탑텐 밤에 먹으면 우울증까지 부르는 최악의 음식. 일 위 라면. 기름기와 나트륨이 많아 뇌와 몸 모두 피로하게 만듭니다. 이 위 치킨 and 피자. 포만감은 크지만 소화에 오래 걸려 숙면을 깨뜨립니다. 아이스크림. 달콤한 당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 내려 수면 리듬을 무너뜨립니다. 사 위 초콜릿. 카페인과 설탕이 모두 들어있어 불면과 불안을 키웁니다. 오 위 커피 and 카페라떼. 잠들기 몇 시간 전만 마셔도 수면 호르몬을 억제합니다. 육 위 콜라 and 탄산음료. 카페인과 당분이 동시에 들어있어 뇌를 과도하게 자극합니다. 술. 잠드는 듯하지만 깊은 잠을 방해하고 우울감을 악화시킵니다. 팔 위 라떼형 달콤한 차밀크티, 버블티 등. 당분과 카페인이 겹쳐 수면을 크게 방해합니다. 구 위 늦은 밤 과일 폭식포도, 수박 등. 과당이 많아 혈당 변화를 일으켜 새벽에 쉽게 깨게 합니다. 야식 먹고 바로 눕는 습관. 음식이 모든 소화불량과 역류성 증상을 유발합니다.